안녕하세요, 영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올가을 트렌드 색상이 뭔지 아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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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바로 코랄 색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색상을 이용해서 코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전 피부가 건조한 편이라서 촉촉하고 바르자마자 꿀광이 흐르는 꿀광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광이 자르르르 흐르는 게 꼭 연예인 물광 메이크업 받은 것 같아요. 저도 화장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쓰기 쉬운 화장품들을 되게 좋아해요. 그런데 이 퀵브로우는 뒤에 이렇게 브러쉬가 달려있어서 너무 쉽고 간편하게 잘 그려져요. 오늘 메이크업의 핵심인 섀도우를 발라볼 건데요. 이 포켓 팔레트는 예쁜 색상만 한 곳에 쏙 모아놔가지고 매일매일 다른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더블유랩 원킬 라이너로 아이라이너를 그려볼 건데요. 이렇게 뒤쪽에 보면 팁이 있어서 눈꼬리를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쉐딩과 하이라이트를 해볼게요. 쉐딩과 하이라이트까지 모두 포켓 팔레트 하나로 해결했어요. 입술은 촉촉하면서 발색이 좋은 워터홀릭립스틱 코랄 핑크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올 가을에 대박이라는 음영 코랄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예쁘죠? 사실 메이크업 분위기는 섀도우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더블유랩 포켓 팔레트 제품 하나면 초보자들도 쉽게 다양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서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안녕. <laughs>